자, 갑니다. 하나, 둘, 셋.
먹고 살기 어려우니까 이제 그때는 통장이라고 있었어. 통장. 부락 통장이라면 심부름을 하는 게 이제 말하자면 집집마다 댕기면 그전 마이크 이런 게 없으니까 댕기면 일르는 거지. 회의한다면 회의하러 오라고 일르고. 통장 볼 때 이제 말하자면 이제 6.25가 터져서 냅다 금방 내 밀렸잖아. 이렇게. 6.25 때는 날마도 해. 이 동네 날마도 노래, 날마 저녁마도 해야 하니까. 인민군 노래 그거 북한 노래 그거 뭐 아침은 빛나라 뭐 이런 거, 모스크바에 깃발은 날리고 뭐 이런 거 배너라고.
입소하실 때가
20살 때 52년도 9월달 예.
52년 몇 월, 9월 달에.
8월 14일 날 내가 군번을 받았으니까. 이제 우리 형님이 있었다고 내 위로. 형님이 지금 생존해 계시면 98세요, 98. 그 나보다 이제 영장을 먼저, 우리 형님이 일자 무식이야. 아무것도 몰라. 군대를 이제 나보다 한 달 먼저 갔어. 근데 나중에 이제 우리는 훈련 받으려면 아직도 멀었는데 한 달 먼저 갔으니까 우리 형님이 면회로 옮겨. 나 이제 육지로 나간다 하고. 그 이제 배 탈라고 나왔다 나를 찾은겨. 그래서 내가 이제 주머니 있는 돈 담배 안 폈으니까 담배 못 된 거야. 이렇게 해서 다 가지고 나갔지. 물건 파는 데야. 이런 데로 마트나 똑같은. 그리 데리고 가서 뭐 맛있는 거 이렇게 잡수라고 사서 다 이렇게 하고 돈 있는 거 톡 털어 다 주고 이런 거. 너 훈련 열심히 잘 받고 나는 육지로 나가니까 이제 넌 랑 열심히 교육 받고 나오라고. 알았다고. 그래서 몸 조심하라고 이제 이렇게. 그때가 마지막이에요.
그렇게 해가지고 나는 이제 96일을 다 마치니까 결기 돌아오잖아. 기억. 그러니까 백승호가 그러더라고. 지금 강원도나 이런 데 천상 강원도로 우리 가는데 가야 최고 추울 때 절기 가서 맨날 쫄병이니까 심부름이나고 뭐하니까 차라리 하사관학교를 가자. 그래서 우리 하사관학교 가서 하사관학교가 48일간인가요. 뭐든지 5분 내요. 식사도 5분 내요. 목욕도 5분 내. 뭐이고 5분 내야. 이 무기 수입도 5분 내. 48일간 죽을 뻔했지. 그 교육을 받고 이제 53년도 이제 2월 달에 이제 교육을 끝나서 육지로 옮겨 이제 LS도 타고. 그래서 이제 내가 12사단 37년대로 갔는데 이제 밤이로만 가니까 낮에는 안 가고 밤이로만 이도. 이렇게 산위로 올라가는데 그 6.25 때 포탄위로 이렇게 막 이런 아름드리 나무가 픽픽 쓰러져 있고 꿍꿍 이제 포소리는 들리고 이제 야, 이제 우리 죽으러 가는구나. <laughs> 그래서 이제 거기 우리가 이제 전후방 교대에서 최전방으로 간겨. 그 말하자면 이제 백마고지가 저쪽이라면 우린 요 중간쯤. 거기 갔는데 이제 내가 올라가서 보니까 그전이 이제 인민군 쪽이 말하자면 이렇게 호를 팠지 질걸. 우이단은 이제 가시 철조망 같은 거 이렇게 씌워서 고개 이렇게 들지 못하게 전투는 않고 방어전만 했어요. 그때는 기습이라고 했어. 말하자면 인민군들도 대략 새벽에 이렇게 기습을 온다고. 어떻게 상황이 어떤가. 나도 이제 한번 이제 연대에서 좀 빠리빠리한 놈들이 차출해서 말하자면 선임하사 하나 추리고 그러고서 이제 사병들 이렇게 해서 기습을 가는 아홉이. 우리는 이제 이렇게 가는데 그 대부 밑으로 이제 산서 이제 그렇게 하다 걸린겨. 한 놈이 냅다 무슨 새 소리 같은 거 무슨 소리를 내니까 쭉 가면 여기서 하면 저기서 쭉쭉 쭉쭉 퍼져나가는 게. 아, 우리는 이제 걸렸구나. 이제 들켰다. 이게 이제 공병대들이 이제 전화기로 이제 연락을 하는 게 발견됐습니다. 이제 항구에서 이제 서서히 그럼 철수하라고. 철수. 그래서 그때 이제 신병하고 고참하고 그때 틀린 게요. 그래서 신병들이 그래서 주로 많이 죽어. 신병들은 철수하라면 서로 먼저 가려고 막 먼저 철수하려고. 고참들은 사주경계하고 그냥 있는 게요.
어떻게 하다 내가 이 옆구리가 절리더라고. 이제 그 위생병이 와가지고 대대 위생과 가서 그 진찰이라도 해보자고 그래요. 아이, 내과 같은 거 알아도 안 주는 거 뭐라 가느냐고. 아주 좋더라냐. 그렇게 억지로라도 가자고 데리고 가더라고. 대대 가서 이제 그 군의관이 어디가 어떠냐. 옆구리가 이렇게 아프다고. 이렇게 주사기로 이렇게 찔러봐서 물을 빼보더라고. 그러면서 냅다 주사기 빼고서 이놈의 새끼 보고 100만 원 불었네요. 등허리 탁 쳐가 막. 비행기 타고서 <laughs> 대구 제1육군병원으로 후송이 됐어. 그게 부상병들하고 같이 싸잡아서. 그렇지 뭐 파라는 게 뭐 있어. 이제 단자 할매가 이제 꿈이 좋잖아서 기 먹었지. 배가 이렇게 나와. 아프랑 아픈 데는 없고 천연서 약 갖다 먹는데 그런데 실술로 다지 하잖아.
또 그렇게 알뜰하게 생활해 오신 거에 대해서는 굉장히 고마운 마음.
그건 내가 칭찬하지. 그럼 고맙지.
음.
나봐. 에? 응? 기 먹었어도 잘 들어.
음,
고생 많이 했다고.
음.
응. <laughs>